자, 요번에 설명드릴 거는 전동 샌더입니다. 자, 이게 영어로 돼 있어서 뭔지 얼핏 파악이 안 되시겠지만 전동으로 된 빼빠질 하는 기계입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빼빠, 예, 뭐 거친 면도 있고 고운 면도 있고 그런 sandpaper, 빼빠를 목재의 표면을 가다듬을 때 쓰죠. 그래서 야외에 세우는 구조물에다가 이 샌더를 사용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좀 더 고운 가공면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 샌더를 손으로 하기에는 너무 힘드니까요. 그래서 이 전동 샌더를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렇게 직사각형 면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 빼빠, 여기에 맞게 자른 sandpaper 빼빠를 붙여갖고 요걸 이제 작동시키는데, 자, 이렇게 이제 고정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고정을 해서 종이가 붙어 있는 상태에서 아주 미세하게 진동을 하면서 갈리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면이 넓기 때문에 상당히 그 작업 효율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위치를 누르고 고정하는 장치도 있어요. 그래서 손을 떼도 지가 계속 작동하고 그 상태에서 이 양쪽 손잡이를 잡고 압력을 가해 가지고서 이제 작업을 하는 이런 형태인데, 작업면이나 성격에 따라서 원형으로 된 것도 있습니다. 원형으로 된 전용 sandpaper를 거기다 부착하고 작동하는 소형도 있는데, 아주 집에서 작은 소반 이런 걸 만들 때는 그런 걸 쓰시겠지만 좀 큰 작업물을 대상으로 할 때는 이 정도의 전동 샌더가 있어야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샌더는 기껏해야 뭐 0. 몇 미리 갈아내는, 예, 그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뭐 1mm, 2mm 깎아낼 때는 어떻게 되냐? 그건 전동 샌더로 할 수가 없고요. 그럴 때는 전동 대패를 쓰셔야 됩니다.
자, 이것이 전동 대패입니다. 자, 이 뒤에 요쪽에요, 칼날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위치를 누르면 굉장히 고속으로 속에서 칼날이 돌아가는데, 그 칼날의 그 높이가 뭐 0. 몇 미리 뭐 요런 식으로 깎아줍니다. 그래서 목재의 표면이 지저분하거나 아니면 아주 곱게 가다듬어야 될 때, 그럴 때 이 전동 대패로 표면을 깎아 나가는 겁니다. 샌더는 아주 얇게 사실 표면을 고르게 다듬어 준다는 정도고요. 이 전동 대패는 일정한 깊이로 깎아 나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손잡이가 있는데 이건 이제 그 깎아 나가는 깊이를 조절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한번 그 동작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나무가 좀 오래돼서 표면이 되게 더럽죠. 그래서 요걸 좀 약하게 표면을 깨끗한 면으로 갈아내는 거, 깎아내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laughs> 보이시죠? 네, 완전히 면이 색깔이 달라지죠? 그래서 아주 약하게 표면을 깎아내는 그런 형태입니다. 여러 번 작업을 하면 훨씬 더 좋은 가공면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전동대패 작동하는 모습을 간단히 보여드렸는데요. 이 전동대패 사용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깎기 시작할 때, 처음 면을 닿을 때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면을 깎고서 나갈 때, 그러니까 시작하는 지점하고 끝내는 지점을 요령껏 하지 않으면 그곳이 더 많이 깎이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그게 전동 샌더의 단점인데, 그거를 잘 몇 번 테스트를 해보시고 어떤 현상 때문에 그게 그렇게 되는지, 높이 조절을 인위적으로 어떻게 해줘야 그런 걸 피할 수 있을지, 그런 걸 한번 미리 테스트를 해보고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쨌든 이 전동 샌더는 넓은 면을 짧은 시간 안에 깎아내는 데는 굉장히 효율적인 도구이고요. 그 다음에 이 전동 대패가, 그 다음에 이 전동 대패와 전동 샌더를 조합해서 사용을 하면 결과면의 퀄리티가 훨씬 좋아진다. 이런 것을 아시면 좋겠습니다.